조식미터 방송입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동진쎄미켐인데요. 동진쎄미켐 이전에도 제가 안내를 드리긴 했습니다만 좋은 기사가 나오면서 급등이 시현되었습니다. EUV 포토레지스트 국산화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요. 삼성전자와 협력을 해서 반도체 초미세 공정 필수 소재인 극자외선 EUV 포토레지스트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EUV 포토레지스트는 2019년 일본 수출 규제 3대 품목 가운데 하나였죠. 기술 난도가 높아서 전량 해외에 의존해온 제품을 국내 기업과 협업으로 국산화한 것입니다. 이미 동진쎄미켐은 애국주로서 인정을 받았던 종목이고, 그 전에 제가 이제 안내드렸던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회사는 이전에도 상용화에 대한 얘기는 분명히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일본 수출 규제 품목 포토레지스트 상용화에 대한 기사가 나와서 안내를 드렸던 거고요. 그래서 애국주 대장주로 우뚝 섰다. 근데 더 기대되는 것은 2차전지 음극재 소재 생산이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다른 2차전지 소재 종목들은 미래가치 대비 저평가이지만 동진쎄미켐은 현 시점도 저평가 매력이 있다라고 안내를 드렸죠. 당시 외국인 연일 담고 있었고요. 그때가 11월 18일, 바로 한 달 전에 안내 드렸던 내용입니다. 전고점 당시에는 40,850원 앞둔 상황, 과연 쌍봉으로 전개되면서 무너질 것인가? 그때 어떻게 됐을까요? 차트 흐름을 보시면 쌍봉이 형성되면서 무너졌습니다. 쌍봉이 형성되면서 전고점 40,850원을 터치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차트 모양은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40,400원부터 무너지는 흐름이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저평가된 종목은 수익 기회를 자주 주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윗꼬리 달릴 때에 매도 못했다 하더라도 전고점 근처에 왔을 때 고점에서 매도 시행을 하고, 또 주가가 밀릴 때에 241선까지 왔으니 여기선 또 매수로 대응하고, 이렇게 적절한 매수 포인트 또는 매도 포인트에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 회사의 실적을 보시면 작년도에 9천억의 매출액과 영업이익 1,200억을 달성한 회사인데 올해 역시도 실적이 3분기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3분기까지 8,200억 매출액에 영업이익 900억대입니다. 1,000억의 영업이익은 올해도 넘어갈 것이고 내년에도 1,000억이 넘어갈 텐데 시가총액이 이제 1조 8천억입니다. 자, 1조 8천억, 이것은 이제 포토레지스트와 관련된 거, 반도체 관련되어서 매출액 반영이 된 것인데, 이제 2차전지 음극재를 생산하기 때문에 그의 미래가치를 반영한다면 이 시총은 너무 저평가된 게 아닌가. 이전에도 저평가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전히 동진쎄미켐은 저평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품목인 EUV 극자외선 포토레지스트 국산화 관련하여 이제 급등을 했죠. 근데 급등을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오늘 15% 급등하고 방향을 정확하게 잡지는 않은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아랫꼬리가 더 길게 달리고 올라가면 좋은데 윗꼬리가 길게 달고 밀리면 주가는 또 방향을 아래로 설정할 수 있어서 종가까지 잘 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종가까지 흐름을 유념해서 잘 봐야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더 기대하는 것은 2차전지 음극재 생산입니다. 실질적으로 더 기대하는 것은 2차전지 음극재 생산입니다. 물론 EUV 포토레지스트 국산화 관련해서도 의미가 있는데요. 국산 애국주 관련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또 램테크놀로지도 13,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고점에서부터 30%가 지금 무너졌거든요. 그래서 애국주의 이런 전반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의미 있는 기사가 나오면은 주가가 이렇게 급락을 하니까 상당히 대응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램테크놀로지와 좀 다르게 동진쎄미켐은 애국주의 테마일 뿐만 아니라 또 미래의 성장을 주도할 수 있는 2차전지 소재 쪽이라는 거, 소재와 관련되어서 애국주 테마에서 차별화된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주가가 급락을 할 때 이제 매도했던 주체들이 조금씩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다시 입지를 하고 있고, 외국인이 다시 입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주가를 급등시켰던 주범들이 다시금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다 자금들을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까지 계속 투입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개인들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개인들은 매수했던 것들을 지금 던져주고 있어요. 그것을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주고 있다. 그러니까 수급상에서도 동진쎄미켐은 긍정적인 측면을 갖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게 되면 급등시마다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히고 이제 밀렸다가 20주선과 60주선의 지지를 받고 딱 중간에 있습니다. 중간에 지금 박스 안에 지금 갇혀 있는 이런 흐름이죠. 이 박스에서 이제 상단을 향해서 가는 흐름, 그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전고점을 넘어서는 좋은 모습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월봉에서 봤을 때 고점, 그 다음에 고점, 2020년도 고점과 2017년도의 고점을 연결해 봤을 때 상승 여력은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개의 고점을 만들어서 세 개의 마지막 봉에서 부딪히고 무너지는 그런 흐름과는 다르게 고점을 연결한 상승 추세 연결선의 상승 여력이 좀 더 남아있는 그런 흐름처럼 볼 수 있습니다. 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게 되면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매집하고 있다. 그 전에 고점에서는 외국인이 털었는데요. 털었는데 다시 매집을 하고 있어요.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일봉에서 확실한 지지를 받고 241선의 지지를 받고 급등을 해서 급등 시연 이후에 저항 매물을 뚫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서 윗꼬리를 길게 달고 길게 다는 모습은 조심해야 됩니다. 윗꼬리 길게 다는 모습은 그러니까 종가 기준으로 윗꼬리가 길게 달지 않으려면 종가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가격대가 37,000원 정도, 종가 기준으로 37,000원 이상에서 마감하는 것이 좋아요. 현재 단계에서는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잖아요. 지금 36,000원대. 윗꼬리 길게 달게 되면 주가는 또 아래쪽을 바라볼 수 있으니까 윗꼬리 길게 달지 않고 오히려 아랫꼬리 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37,000원 이후에서 마감이 돼야 다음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중기적으로는 2차전지 음극재 소재와 관련하여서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으나 현재의 주가의 모습은 윗꼬리 길게 다는 모습이라서 조심스럽다는 거죠. 주봉에서는 일전에 볼린저 밴드 상단에 부딪히고 20주선과 60주선이 지금 나란히 붙어 있습니다. 60주선 나란히 붙어 있고 60주선과 20주선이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긍정적이다 할 수 있겠는데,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봉에서도 윗꼬리 달지만 주봉에서도 윗꼬리 달고 있는 겁니다. 20주선과 지금 60주선이 나란히 붙어 있어요. 그러나 여전히 일봉처럼 윗꼬리 긴 것은 조심. 역시 윗꼬리 긴 것은 조심. 그러나 월봉에서 보면 중장기로 보면 중장기 매력은 충분하다. 중장기 매력은 있다. 왜냐면 고점 추세 연결선에서 선을 통해서 보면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것이죠. 상승 여력이 충분하고 또 저평가이기 때문에 전고점을 돌파해서 가는 것은 맞으나 이 주가가 바로 위로 치고 가지 않고 주봉에서 봤을 때 또 눌렀다가 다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유념하면서 대응을 해보자는 거죠. 동진쎄미켐처럼 이제 EUV 포토레지스트 국산화, 또 램테크놀로지 같은 이런 애국주들의 반등이 이제 즐거운 상황이긴 한데, 동진쎄미켐은 이제 음극재 소재, 2차전지 음극재 소재 생산과 관련하여 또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있다는 거, 있다라는 측면에서 중장기 매력이 많다. 중장기 상승 가능성 높다고 판단합니다. 이전에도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최고 목표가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만 아직 동진쎄미켐에 대해서 최고 목표가를 안내받지 못하셨다면 최고 목표가 그리고 대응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진쎄미켐 목표가 최종, 이렇게 최종 문자 주시면 최고 목표가 대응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상승을 이끌 재료는 바로 2차전지 음극재 소재 생산과 관련된 내용일 테니까요. 이 내용을 안내 드리면서 동시에 동진쎄미켐 최종 목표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목표, 동진쎄미켐 최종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